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셀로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로 업비트 차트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요, 되게 유의미한 구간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구간이냐? 천 원, 이 round figure 가격을 돌파했다가 다시 미끄러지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미끄러짐이 과연 나쁜 미끄러짐인가? 절대 아니다. 오히려 기회라는 거예요. 어떤 기회? 추가 매수를 하거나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스한 타이밍인데, 이런 게 왜 나이스한 타이밍이냐면 동전에서 지폐가 되고 지폐에서 다시 동전이 되는 이런 과정을 우리 여러분들이 유심히 지켜보셔야 돼. 왜냐면 사람들의 심리 저항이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동전일 땐 싸 보이고요. 지폐로 넘어가게 되는 순간 비싸 보입니다. 그래서 동전이었던 코인이 지폐가 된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의 시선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현 구간 구백 원대에서 천 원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상당히 유의미한 시그널인데, 얘는 이미 어때요? 한번 갔다 왔어. 천 원 돌파해줬다가 약간 밀린 거예요. 근데 밀릴만도 하죠. 천 원이라는 이 심리적인 저항 구간을 돌파해주는 게 어렵다. 하지만 이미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눌림은 그냥 아름다운 눌림이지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눌림이 아니고 오히려 이런 조정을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추세가 전혀 깨진 게 없죠. 저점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새로운 추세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구간인데 고점 역시도 계속해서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 구간에서 새롭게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먹고 나오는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지금 첫 번째 차트적으로도 새롭게 만들어지는 추세, 차트 하단 구간에 있고요. 두 번째, 의미 있는 시그널 나왔다 그랬죠. 지금 지폐가 되기 그 직전 이미 한번 갔다 왔고 매물 소환은 이미 한번 했어. 지폐 직전의 동전이기 때문에 유의미하다. 그리고 세 번째, 지금 모든 매크로 환경이 착착 들어맞고 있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산타가 빠이빠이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시장에 기대할 수 있는 일월 대박 호재가 뭐가 있어요? 바로 이티에프다. 그렇기 때문에 셀로 무조건 관심 가지셔야 되고요. 만약에 오늘 이렇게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멘탈 털릴 필요 전혀 없다. 오히려 이런 구간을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이라면 물타기 기회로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또 매크로 환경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세력들의 흔적을 제가 좀 파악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고래 세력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담고 있는 흔적 발견됐습니다. 이 세력은요, 십억 달러를 매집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끝자락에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집했는데 이 십억 달러가 하나로 얼마냐면 일조 원이 넘어가요. 일조 원이 넘게 비트코인을 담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이 어때요? 비트코인 하나로 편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육천만 원 수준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비트코인이 연 고점을 경신하고 있는데 이 세력이, 이 고래 세력이 과연 바보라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할까요? 전혀 아니라는 거고, 이미 돈이 많은 정보가 있는 세력들은 답을 알고 있다. 아서 헤이즈도 어저께 뭐라 그랬냐면 비트코인을 가장 사기 좋은 시기가 바로 어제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날, 그 다음은 오늘, 지금이다. 그 말인 즉슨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 비트코인이 이렇게 높아지면 셀로 같은 아직도 바닥 구간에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어떻게 돼? 천 퍼센트 이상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또한 셀로를 이렇게 월봉으로 바꿔서 보시면은요, 지금 무난하게 스무스하게 추세 전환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닥을 돌려가는 과정에 있을 때는 여러분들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매수해도 된다라는 의미겠고, 또 지금 제가 셀로에 대한 세력들의 지갑을 열심히 추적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자금이 이동을 했는지 그런 흔적들을 열심히 추적하고 있어요. 이런 거를 왜 해야 하냐면 흔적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제가 방금 전에 열심히 설명드렸던 차트라든지 뭐 매크로 환경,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소들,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코인을 핸들링하는 건 어떤 세력이냐면 정말 큰손 세력들, 이런 고래 세력들이기 때문에 세력의 움직임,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코인에 진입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 움직임만 포착해도 우리는 승률을 드라마틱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런 세력들의 흔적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타점 콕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거 분석하는 거 여러분들 시간 엄청 많이 걸리는 일인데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입만 벌리세요. 제가 수익 떠 먹여드립니다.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한 셀로 흔적 매매 무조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